쥬니어 커리어넷을 엽니다. 나를 알아보아요를 왼쪽 마우스로 눌러주세요. 누르면 이와 같은 칸이 보일 텐데 이 중에서 우리는 고학년 진로흥미 탐색 이 부분을, 이 사이트에 여러분이 만약에 회원 가입을 한다면 여러분이 조사한 자료가 계속 누적이 되어서 여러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에도 아, 나의 진로 성향이 어떻게 변하고 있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오늘은 회원을 가입하지 않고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여자 5학년 자기에 해당하는 걸 고르면 되겠죠? 여기에서는 예. 다음은 시작하기를 눌러볼 거예요. 여기요. 시작하기. 누르면서 화면이 바뀌고요. 그 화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한번 쭉 보고 닫기. 그러면 선생님이 진로흥미 탐색을 위한 문항과 행동의 예시가 있습니다. 문항은 여러분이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있는 활동이고, 행동 예시는 각 활동을 좋아하는 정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예시입니다. 행동 예시들을 잘 참고하여 학생 자신에게 맞는 점수를 1부터 7 사이에 해당 번호에 표시하면 됩니다. 문항은 48문항이고 오늘 여러분은 자기의 진로 흥미를 탐색하는 게 과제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항 보겠습니다. 나는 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매우 그렇다면 7번 문항에 대답을 하고, 나는 그냥 좀 괜찮아? 6번, 전혀 안 그런데 1번 이렇게 응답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 시작할 준비가 됐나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항 1번이에요. 나는 손으로 조립하거나 만드는 활동을 좋아한다. 나는 사물이나 현상을 봤을 때 왜 그런지 생각하는 걸 좋아한다. 자, 이제 47, 48번 문항에 대답을 했으면 프로그램 완료를 누릅니다. 그러면 흥미탐색이 완료가 되었다고 하고요. 결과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메시지 뜨죠? 비회원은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 결과를 재확인할 수 없습니다. 결과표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다시 확인하고 싶은 친구는 회원가입을 꼭 하기 바랍니다. 결과표 다운로드 하고요.
그러면 여러분의 흥미 결과표가 여기에 뜨게 돼요. 자기 흥미 유형 탐색 결과가 이렇게 도표로 제시가 되고요. 지금 여기에는 고르게 발달돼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하면 왔다 갔다 지그재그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고요. 거기 보면은 관습형에 더 많이 표시가 돼 있죠. 그럼 이 사람은 관습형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관습형이 뭘까요? 추천 직업 나오죠. 어떤 직업이 어울립니다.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진취형이 어울린다. 그럼 자기만의 학습 방법까지 나옵니다. 이번 진로 흥미 탐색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활동에 흥미를 지니고 있는지 알게 되었지요. 미래에 여러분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진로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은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신에 대한 정보 수집. 지금 하는 활동, 이런 활동들이 정보 수집 활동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성격, 흥미, 가치, 잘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통해서 자기에게 적합한 진로를 탐색하는 단계랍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두 번째 단계는 직업 세계에 대한 이제 정보를 수집하는 건데요. 이거는 선생님과 함께 학교에서 친구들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나의 관심 직업 리스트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선생님은 이번 검사를 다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이 알게 된 점과 나의 관심 직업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직업 리스트를 평가를 해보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이미 자기 꿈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